블랙벅 브랜드의 여름 반팔 점퍼입니다. 여성 코랄, 남성 블랙 컬러로 제작되었고 심플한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부들부들한 재질이고 여성 디자인은 넥라인 지퍼를 열면 후드가 들어있습니다. 안쪽 안감은 메쉬로 제작되어 시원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여성 구십에서 백오, 남성 구십오에서 백십 각각 네 가지 사이즈로 제작되었습니다. 더운 여름날에도 바람막이가 필요한데요. 반팔이라 시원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저희 쇼호스트가 미리 착용해봤는데요. 평소 오오 사이즈를 착용하고 남성 구십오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등 뒤에 절개 라인이 있어 통풍이 더 잘 되어 시원한 점퍼입니다. 컬러 지퍼로 포인트를 준 무난한 디자인의 여름 점퍼입니다. 이번엔 코랄 구십 사이즈를 착용해봤습니다. 얇은 소재의 바람막이 점퍼라 봄부터 가을까지 착용하기 좋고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남녀노소 착용 가능한 여름 점퍼입니다. 이번엔 평소 오오 반 사이즈를 입는 여성이 구십 사이즈를 착용해봤습니다. 키는 백육십오 정도이고 살짝 타이트한 핏이고 편안하게 맞는다고 합니다. 평소 타이트하게 입어서 편하게 착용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오오 사이즈 입는 여성이 구십오 사이즈 착용했는데 키가 백육십팔로 큰데도 엉덩이 가리는 편안한 핏입니다. 평소 육십육 입는 여성이 남성 백 사이즈를 착용해봤습니다. 백칠십의 큰 키이고 루즈핏으로 편안한 핏으로 착용했습니다. 평소 백 사이즈 입는 백칠십팔 남성이 백오 사이즈를 착용해봤습니다. 딱 맞는 핏이고 지퍼를 다 올려도 루즈핏으로 잘 맞습니다. 여성 디자인은 후드가 있어 귀엽게 착용이 가능하고 지금 입기 딱 좋은 애슬레저 점퍼로 캠핑룩, 등산룩으로도 추천드립니다.